안녕하세요. 구독자 여러분. 허벌라이프 누트리션 순옥이 다이어트에서 아침 한 끼라도 아침 식사 대용으로 직장인 여러분께 소개합니다. 요즘 아침 저녁으로는 초겨울 날씨로 출근하시느라 고생이 많으십니다. 옷도 따뜻하게 입으시고 단백질 쉐이크 한 잔으로 따뜻하게 섭취하시고 출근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여기에 코칭이나 건강한 식사 구입이나 도움이 필요하시면, 코칭이 필요하시면 전화, 문자, 카톡 잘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